해남에 솔라시도, 솔은 태양입니다. 라는 레이크 할 때 호수입니다. Sea는 바다, sea, 도는 이제 고을. 그래서 이 솔라시도라고 하는 지금부터 약 20년 전에 관광 관련된 기업도시를 지정을 해놓고 그동안에 전혀 발전이 없던 지역에 630여만 평이 있는데 AI 컴퓨터링 센터도 들어오고 데이터 센터도 들어오고 유관 관련 기업들이 해남과 해남 인근에 관련 제조업들이 들어오게 되고 또 새로운 미래 산업들이 생기게 됐습니다. 당초에는 어떤 식으로 하려고 했냐면 10,000에서 15,000 가구 정도의 꿈의 도시, 한 5만 명 도시를 만들 생각이었고, 그 안에는 완전히 최첨단 그리고 완전히 신재생 에너지로 모든 것들이 운행이 가능한 그런 도시를 만들려고 해서 이미 시작을 했었어요. 이제 갑자기 경청동지할 일이 생긴 겁니다. 국가 차원에서 SK하고 거의 한 10조 원을 들여가지고 여기 데이터 센터를 지으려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데이터 관련된 그런 산업의 글로벌 기업들이 여기다 관심을 갖고 참여를 하기 시작하고, 아직 뭐 완전한 결정은 되지는 않았었지만, 그런데 이번에 국가하고 컨소시엄을 구성한 삼성하고 KT하고 네이버 크라우딩하고 카카오하고 이렇게 해갖고 단독 입찰을 해가지고 광주로 가려고 했던 것을 여기가 전기가 싸고 물이 많고 그다음에 모든 것이 다 조성이 돼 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쪽으로 올 계획을 세우고 있다니까요.